어, 안녕하세요. Soul Seeker입니다. 음, 이번엔 오버워치를 돌려봤어요. 오버워치를 돌려봤고, 자, 이것도 영상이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었고요. 직접. 지금 비공개 상태인데 공개로 돌려드릴 겁니다. 지금 할까요? 공개. 게시, 이 열 개 올라가면 어떻게 뜨나요? <laughs> 빠바박 막 이 알림이 열 개 울리나? 저번에 배틀그라운드 요렇게 업로드하고서 어, 구독이 오히려 빠지던데. <laughs> 예, 아무튼 재생 목록에 게임 벤치 쪽에 올라갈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올라갔고요. 이 열 개 케이스에 대해서 돌렸어요. 배틀그라운드 때도 이렇게 열 개로 해서 지금 순정 상태 기준으로 요렇게는 이제, 어, 십육 코어로 돌린 거고, 요렇게는 팔 코어로 돌렸어요. 일단 두드러지는 걸 좀 보면은 모든 게 올, 모두 순정 상태로 돌렸을 때 min 프레임이 사백 대, 근데 여기 보면 삼백 대가 나오죠. 오히려 평균 프레임, max 프레임, 일 퍼센트 low, max가 육백이에요. 오버워치가 최대 육백까지밖에 설정이 안 돼요. 그래서 육백을 넘어가는 순간, 어, 육백으로 계속 고정이 되고요. 좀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게, 음, 뭘로 측정을 했냐면, 자, 구글에서 오-, 영어로 오버워치라고 치고 리플레이라고 하세요. 그러면 이렇게 오버워치 투 리플레이 코드라는 게 나와요. 여기서 티어로 그래도 잘하는 사람 거 보려고, 그래서 요거 두 개를 돌려봤는데 얘는 좀 짧아요. 그래서 이 밑에 걸로 했어요. 이 티어가 그랜드마스터 사 잘하시더라고요. 아이엔에스라는 유저 걸로 했고, 보시면 이거 누르면 코드가 나와요. 이 코드로 리플레이 재, 재생을 했고요. 재생하는 방법은 영상에 나와요. 영상 하는 대로 그대로 하면 돼요. 이거 코드를 드-, 아, 나오나? <laughs> 미리 등록해놔서 리-, 리플레이 코드를 요걸 등록하면 됩니다. 근데 보시면 이게 십칠 분짜리긴 한데요. 중간에 보면 이제 요게 한 칠 분 삼십 초쯤에 끝나고, 이제 끝나고 나서 이 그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면서 요 화면 뜨면은 요 화면 뜨면은 이제 프레임이 떡락해요. 어, 어떻게 떡락하면 육십 프레임으로 내려갑니다. 이게 오버워치가 기본 육십 프레임 제한이 있는 것 같아요. 육십 프레임으로 내려가고, 그렇기 때문에 그 전 구간을 테스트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써놨는데, 여기도 보면 아무나 들어가면 써놨어요. 여기 보면 리플레이 코드 요거고, 리플레이 타임은 일곱 시 삼십칠 분 삼십 초까지만 했다. 일 분에서 칠 분 삼십 초까지 약 육 분 삼십 초간만 찍었습니다. 더 이상 찍을 수가 없어요, 저 영상으로는. 왜냐면 프레임이 떡락하기 때문에. 그렇게 촬영을 했고요. 어, 돌려보실 분들은 요 코드 가지고, 제가 여기 적어놨죠. 이 코드 가지고 요 코드 가지고 돌려보시면 됩니다. 일 분부터 시작해서 칠 분 삼십 초까지 돌려보시면 돼요. 어, 옵션은, 음, 옵션 하나 볼까? 옵션도 영상에 다 나와요. 세팅하는 것도 요렇게 요렇게 세팅한 거 다 나오고, 자, 한 번씩 다 보여드렸어요. 세팅한 거랑 그 다음에 이제 뭐 젠 타이밍이랑 뭐 hyper thread 적용된 거랑 그 다음에 curve optimizer 적용된 거랑 한 번씩 다 보여드렸고, 여기서 이제 들어가서 그래픽 설정을 한번 보여드려요. 여기 나오는데 그래픽 설정에서 보면은 어 그래픽 설정에서 제가 딴 건 건드리는 건 없고요. 지금 풀에이치디, 풀에이치디 모니터고, 여기서 이게 동적 해상도 비율을 비활성화하고 사용자 지정에서 해상도는 백 퍼센트 유지했고, 특 이거, 이거를 육백으로 설정 안 하면요 프레임이 육십으로 고정돼요. 그래서 요것만 건드렸습니다. 여기서 요렇게만, 나머지는 기본 설정 그대로고, 그 다음에 여기 옵션에서도 그래픽 품질을 최상으로 바꿨어요. 사공구공을 쓰기 때문에 최상, 그 다음에 최상으로 한 다음에 이 고품질 upsampling을 기본으로 바꿨습니다. 이게 케이사존 벤치 할 때도 이렇게 하더라고요. 케이사존 벤치 세팅 값이랑 똑같이 맞춘 겁니다. 그래서 돌린 거예요. 프레임은 직접 한번 보시고요. 마지막 요거 보시면 여기 칠 분 삼십 초대에서 스톱했습니다. 여기서 프레임 정지시키고 요렇게 나왔어요. 이걸로 적은 겁니다. 어, 그래서 이걸로 좀 보자면은 일단 max frame은 의미가 거의 없다고 봐요. 얘는 오히려 좀 떨어졌죠. 지금 두드러지게 볼 건 뭐냐면 얘 이거 왜 이러죠? 램 오버클럭까지 적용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램 오버클럭 적용하면 이거 보세요. 성능이 약 한 삼 퍼센트, 일 퍼센트 로우 기준으로는 어, 팔 퍼센트까지 올라가죠. 근데 램 오버클럭을 적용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팔 코어에서 배틀그라운드 때와 동일하게, 배틀그라운드도 그래요. 이거 보세요. 얘랑 얘랑 이거 뭐 엄청 적용한 건데 간신히 따라잡죠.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얘는 아예 따라잡지도 못해요. Curve Optimize 적용해도. 근데 보시면은 hyper thread를 끄면은 정, 똑같이 나옵니다. 이거랑. 그러니까 팔 코어 십육 코어랑 또 거의 똑같이 나와요. 얘랑 얘랑 백삼 점 구오, 백삼 점 오칠, 백십일 점 삼팔, 백십 점 일팔. 얘는 백십오 점 오칠, 백십오 점 이칠, 백오 점 공팔, 백오 점 사오. 거의 오차 범위 이내로 거의 비슷하게 나와요. 여러 번 돌리면 수치가 조금 다르게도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게 어, 되게 긴 시간 플레이 타임을 체크한 게 아니라 짧게 한 육 분 삼십 초 정도밖에 테스트 안 되기 때문에 어, 오차가 좀 크게 날 수도 있긴 한데요. 그거 감안하고도 얘는 좀 선을 넘었죠. 이게 팔 코어라고 하면은 결국 칠팔공공 엑스 쓰리디입니다. 거의 비슷할 거라고 봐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칠팔공공 엑스 쓰리디가 이제 벤치가 나오면요, 배그나 오버워치 투 같은 지금 제가 돌렸던 에프피에스 게임, 에프피에스 게임류가 어, 칠구오공 엑스 쓰리디보다 어, 프레임이 더 떨어지지 않, 떨어지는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데 그런 분들 hyper thread 끄면은 제대로 나옵니다. Hyper thread 끄면. 그래서 hyper thread가 와, 이 애매하죠. 모든 나는 게임만 해, 정말 게임만 해. 칠팔공공 엑스 쓰리도 정말 게임을만 하는데 hyper thread 꺼도 돼, 상관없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hyper thread 끄고 쓰면 좋은데, 근데 만약에 내가 하는 게임이 hyper thread 끄면 오히려 성능 하락이 나와. 요거가 hyper thread 끈 거 있나? 끈 거 없, 없나 봐요. 얘는 오히려 더 좋아요. 이거 보면 섀도우 오브 툼레이더는 팔 코어로 돌린 게 순정 대비, 기본 원래 순정 대비 삼 퍼센트 이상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게임이 hyper thread를 안 꺼, 안 껐을 때 성능 하락이 나오는 건 또 아니거든요. 지금 보면. 근데 두 가지 게임의 특징이 에프피에스예요. 램 오버클럭 영향이 좀 크다고 봐요.
이 램 overclock을 적용을 했을 때 일 퍼센트 low가 팔 퍼센트나 상승하죠. 여기서. 그런 게임류가 아마 아, 여-, 영향을 받지 않나라고 추정만 하고 있습니다. 제가 다 돌린 게 아니기 때문에 세 개밖에 안 돌렸는데 그 중에 에프피에스 두 개고 두 개가 거의 같은 결과가 나왔어요. 그러다 보니 이게 좀 특이사항이 있다. 어, 음, 배틀그라운드랑 다르게 오버워치 같은 경우는 램 overclock을 해도 삼 퍼센트, Curve Optimizer를 해도 삼 퍼센트, 일 퍼센트 low도 거의 비슷, 비슷하게 오차 범위라고 해야 되나요? 한 일 퍼센트 low 삼 프레임 정도 차이가 나죠. 두 개를 동시에 적용하면 좀 늘어나긴 하는데 미비하긴 하고, 거기 어 요거죠, 요거. 어 아니다. 아, 이걸 이렇게 봐야 되는구나. 요거랑 요거구나. 다시 설명할게요. 그 램 overclock이 어 영향이 일단 Curve Optimizer보다 커요. 배틀그라운드처럼. 그래서 두 개 동시에 적용했을 때도 별로 Curve Optimizer의 영향이 그렇게 크지 않는. Hyper Thread를 하면 확실히 효과가 있나요? 애매하죠. 십육 코어 쓰실 경우는 Hyper Thread를 안 꺼도 되지 않을까. 물론 이제 맥시멈 성능을 뽑아내자면 다 적용하면 또 얘가 또 성능이 좋아요. 음, 백팔십육까지, 삼백팔십육까지 올라가. 삼백팔십육. 얘도 오백육십 넘었고요. 그리고 Hyper Thread를 안 끄면 뭔가 건드리니까 프레임이, mean frame이 떨어지는 이상한 현상이. 근데 Hyper Thread를 끼면 그 끄니까 다시 복구가 됐어요. 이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그쵸? 그래서 사실상 이거는 팔 코어를 쓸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칠구공 엑스 쓰리디를 쓰시는 분은 어, 이 게임을 코어를 굳이 죽이고 쓸 필요는 없다. 왜냐면 비슷해요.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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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슷하기 때문에 같은 조건에서 그냥 이거 하시는 분들은 램 overclock 잘 넣으시고요. 어, Hyper Thread를 끌지 킬지는 칠구공 엑스 쓰리디는 뭐 자유로 판단하시면 되고, 큰 차이가, 드라마틱한 큰 차이가 있진 않아요. 물론 이 최고 세팅을 했을 때는 뭐 많이 올라가긴 했는데, 이것도 이 프레임도 거의 일단 삼백팔십 넘는 세팅이 없었는데 여기서 유일하게 넘었죠. 여기도 그렇고. 근데 어, Curve Optimizer는 영향이 그렇게 크진 않고, 할 수 있으실 분들, 할 수 있는 분들은 해보세요. Curve Optimizer 저 그렇게 빡세게 안 넣었습니다. 그 심지어 배틀그라운드 돌릴 때보다 오, 다섯 개 더 깎았, 깎아서 돌렸고요.
음, 그래요. 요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다 보시면 아시겠죠? 제가 수치로 정리해 드렸으니까. 칠팔공공 엑스 쓰리디로 혹시 프레임이 잘 안 나온다 하시는 분들은 hyper thread 끄고 한번 해보세요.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제 뇌피셜로 이 칠구오공 엑스 쓰리디랑 칠팔공공 엑스 쓰리디는 어, 그 씨씨디 하나 disable 한 상태에서 도, 동일한 성능을 낼 거라고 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만약에 동일한 성능이 안 나오고 이 칠구공 엑스 쓰리디가 순정에서 더 잘 나올 확률이 있어요. 왜냐하면 칠구공 엑스 쓰리디는 max clock이 오천이백오십까지 터지거든요. 그 V, 브이캐시 쪽 씨씨디 얘기입니다. 칠팔공공 엑스 쓰리디는 스펙상 얘가 오천오십이 max예요. 근데 제가 왜 동일한 성능이 나올 거냐고 보면, 본다면 CPU boost override를 라이드를 플러스 최대 포지티브 이백까지 줄 수 있거든요. 이거 적용하면 얘는 오천이백오십이고 얘, 얘도 오천이백오십이 나옵니다. 얘는 안 올라가요 여기서. 근데 얘는 올라갈 겁니다. 이거 적용하면. 그런 메커니즘이기 때문에. 그래서 동일한 clock 기준으로 저는 동일한 성능이 나올 거라고 봐요. 동일한 온도랑. 이거 온도도 한번 쓱 보세요. hyper thread 끄면 온도가 좀 착해집니다. 특히 배틀그라운드에서 그래요. 배틀그라운드에서 온도 많이 착, 착해져요. 그리고 다이렉트X 십일을 쓰던데 옵션 조정하는 게 없어서 어 그냥 십일로 돌린 겁니다. 이거는 어 따로 옵션 조정해서 돌릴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오버워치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는 야 롤하고 로스트아크랑 뭐 발로란트 이렇게 제가 한다고 얘기는 해놨는데 발로란트는 리플레이가 없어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어 빼야 되나 싶고, 로스트아크는 다른 벤치는 이제 실리안의 선언 구간으로 돌리는데 레벨 이십오까지 올려야 된대요. <laughs> 제가 이제 계정 막 만들었습니다. 레벨 일이에요. 일. 그래서 좀 플레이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그 다음에 롤은 이거는 리플레이가 있는데 애매합니다. 리플레이를 돌리면 clock 코어가 제대로 안 돌아가는 느낌이에요. 제가 돌려봤는데. 그래서 일단은 일단은 제가 게임 벤치는 어쨌든 어, 이 배그, 배그가 친 인텔 게임이죠. 배그가 친 인텔 게임이고 오버워치 투가 친 암드 게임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게 그 칠구오공 엑스 쓰리 나왔을 때 벤치상으로 오버워치 투는 에이엠디가 되게 잘 나왔고 배그 투는 글쎄요, 벤치들이 어떨지 모르겠는데 제 판단으로는 그래도 인텔이 좀 잘 나옵니다. 그래서 칠 인텔, 칠 암드 게임 두 개를 돌려, 둘 다 돌려봤고 본인 환경 세팅해서 똑같이 세팅 따라해가지고 한번 돌려보세요. 제가 방법 다 공유하고 있죠. 배틀그라운드 플레이 파일 다 올, 올려놨어요. 제가 요거 보시면은 여기에 올려놨어요. 이걸로 요 구간 그, 그대로 돌리시면 돼요. 제 거 보고 똑같이 따라 하시면 됩니다. 본인 거랑 돌려서 한번 비교해 보시고, 어, 인텔 쓰시는 분들은 요거보다 성능 더 잘 나오는지 한번 돌려보시고, 아마 오버워치 투는 에이엠디가 더 잘 나올 겁니다. 어. 그래서 일단은 인게임 벤치 하나랑 그 다음에 배그랑 오버워치랑 하나씩 돌려봤는데, 음, 다른 거는 좀 더 준비를 할게요. 제가 게임 벤치는 다른 건 좀 더 준비를 하고 다음에는 다른 영상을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 컨셉이 오버클럭 하는 영상이기 때문에 지금 일단은 어, 게임 벤치는 여기, 여기 정도에서 스톱을 좀 하고, 어, full bank overclock 한번 해볼게요. 에이다이, 에이다이에서 풀뱅, full bank overclock. 그 다음에 삼성램도 궁금하시죠? 삼성램 오버클럭도 제가 해드리려고 삼성 메모리를 아직 계속 가지고 있습니다. 처분 안 하고. 그리고 쿨러 비교하는 거 영상 하나 찍어 놨는데, 어, 그거는 음, 올려드릴게요. 어, 아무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영상 짧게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버워치 하시는 분들은 세팅 보시고 잘 따라해 보세요. 그래서 이게 성능이 잘 나온다고 제가 다 돌려본 거니까. 그럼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